의왕시가 1일부터 지역화폐를 구입하면 추가 인센티브를 주는 행사를 시작하는데요. 의왕사랑 상품권 수요가 늘고 있는 가운데 40억 원어치의 지역화폐를 추가 발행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권예솔 기자입니다.
종이형과 카드형 두 가지로 판매되는 의왕시 지역화폐 의왕사랑 상품권입니다. 구입 가격의 10%를 인센티브로 받을 수 있어 지역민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역화폐의 만족도는 소상공인들의 매출과 연관이 깊습니다. 일반 음식점과 소매점, 전통시장에서만 지역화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상공인들에게도 이득입니다.
매출에 이제 조금은 문제가 있지만 이제 나라에서 이제 지역 화폐를 활성시켜줘 가지고 이제 그나마 좀 떨어졌던 매출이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매출에 그래도 30~40% 이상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의왕시의 경우 지역화폐 수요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의왕시는 이에 따라 의왕사랑 상품권 40억 원을 추가 발행해 다양한 이벤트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1일부터는 지역화폐 20만 원을 충전하면 기본 10% 인센티브뿐 아니라 추가 소비지원금 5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민분들이 이제 지역화폐에 대한 인식이 좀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용률이 좀 많아졌고, 그래서 판매량이 급증함에 따라 이제 추가로 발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바일에서도 간편하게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삼성페이를 도입해서 이제 서비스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의왕시는 의왕사랑 상품권이 지역경제 선순환 효과가 있다며 올 하반기에도 추가 발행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Btv뉴스 권예솔입니다.